이렇게 속광 블러셔 표현까지. Hi 프로미들, 프리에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삼월 올영 세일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템을 좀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물광 관리템들을 소개시켜드릴 거예요. 제 피부가 완전 악건성이잖아요. 근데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 원래 피부 좋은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를 하시기도 하는데 아니에요. <laughs> 저 진짜 관리 안 하면 화장하자마자 다시 지우고 다시 화장하고 할 정도로 정말 속건조가 심한 악건성 피부 타입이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에도 관리 조금만 소홀하면 그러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각질 케어부터 유수분 밸런스, 피부 장벽 관리, 물광 관리까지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제가 여러 가지 써보고 딱 좋은 제품들만 알잘딱깔센으로 모아서 추려왔으니까 올영세일 기간에 여러분들도 꼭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고! 첫 번째 아이템은 정샘물의 물 미스트예요. 이건 제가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이 작은 걸로 세 병 정도 지금 거의 다 썼거든요. 그리고 백이십 밀리리터 제품을 이제 쓰려고 꺼냈는데 제가 물 시리즈를 다 가지고 있어요. 물 크림, 물 라이트, 요 물 스틱 이렇게 다 가지고 있는데 물 미스트를 가장 추천드리는 건 피부 타입 크게 타지 않고 사용해 보시기도 좋고 되게 편하거든요. 제가 이걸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한 게 솔직히 처음 썼을 때부터예요. 왜냐면 제가 피부가 들떠있는 상태에서 처음으로 써봤거든요. 근데 그때 진짜 신기하게 뿌리고 나서 한 오 분, 십 분 있다가 봤는데 피부가 살짝 들떠있던 게 가라앉은 거예요. 화장하고 시간 조금 지나서 살짝 유분이랑 섞였을 때 그 정도의 느낌? 물론 피부가 너무 들뜨면 당연히 수정 화장을 싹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살짝 들떠있다 그러면 이 물미스트만 뿌려줘도 정말 피부가 좀 깨끗해 보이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굉장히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요거 백이십 밀리리터 본품을 규드름 유튜버 인씨님이 선물로 주셨던 거거든요. 근데 제가 샀던 게 있어서 미니 사이즈로 저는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쓰다가 이제 요거 본품을 쓰려고 하는 거고, 제가 이걸 이제 계속 쓰면서 느끼는 거는 수분 보습감 잡아주기에도 좋고 피부 각질 눌러주기에도 좋고 물광 표현에도 너무 좋아요. 요 세 가지의 만족도가 정말 최상으로 높기 때문에 추천드려요. 제가 다른 이런 미스트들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다른 거 쓰기도 하는데 나중에 그 미스트 편을 좀 모아서 가지고 와볼게요. 근데 저는 물미스트 가장 추천드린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요거 제가 한번 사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요 상태와 바로 물광이 사르르 올라왔죠. 이 상태. 보면 내가 정말 광 표현을 극대화시키고 싶다 그러면 요거 물미스트 뿌려주면 완전 최고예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피부 되게 좋아 보이고. 근데 다 만약에 전체적으로 광 표현을 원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 요게 흡수가 된 다음에 이 광 나면 안 예쁜 존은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해주는 거 추천드릴게요. 아직도 안 써보신 분들은 꼭 써보세요. 두 번째 제품은 비건 이펙트의 랩핑 저분자 콜라겐 팩이에요. 사실 이 물광 피부를 위해서 바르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 피부 자체를 건강하게 케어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제가 물광팩을 좋아해서 여러 가지를 써보고 이 제품을 광고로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아니 제가 이 제품을 맨 처음에 테스트를 할 때 피부 트러블이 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처음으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팩하고 나서 좀 가라앉은 게 보여서 이걸 사진을 못 찍어놔서 진짜 한이 된다는 얘기를 제가 담당자님한테 했었거든요. 사실 트러블 완화 키워드가 비건 이펙트의 소구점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느낀 부분이 이게 가라앉는 걸 느꼈으니까, 그러니까 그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 이 제품이 정말 그 초저분자 콜라겐을 피부 속으로 넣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유수분 밸런스도 좀 맞춰주고 속보습을 채워주다 보니까 이 피부 자체가 좀 건강해지면서 그렇게 된 게 아닐까? 그러니까 정말 피부에 자극 없이 순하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담당자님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담당자님들께서 제 찐후기에 감동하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아 진짜 추천해도 좋겠다라고 픽한 제품이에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피부 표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peel-off 타입이어서 바르고 나서 삼십 분 후에 떼어내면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쿠션이나 베이스 찹찹찹 올려줬을 때 피부에 물막이 차르르 올라가면서 피부가 진짜 예뻐 보여요. 기름광이 아니라 크림막이 싹 씌워지면서 물막, 물광을 만들어줘요. 이 제형이 되게 크리미하거든요. 근데 이 속에 있는 콜라겐이 모공보다 작은 삼백 달톤의 초저분자 콜라겐이에요. 이게 싹 피부 속으로 스며들면서 모공 속으로까지 콜라겐이 쫙 흡수가 되는 거예요. 심지어 모공 바닥까지 침투한대요. 사용 방법도 진짜 간단해요. 평소 바르는 기초 케어 다 끝난 이후에 오백 원 동전만큼 짜서 올려주시면 끝이에요. 콜라겐 팩에 브러쉬가 같이 오거든요. 이 브러쉬로 얼굴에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주는데 너무 얇지도 너무 두껍지도 않게 적당히 발라주시면 되고요. 한 이삼십 분 정도 있다가 기다려주면 투명하게 마르거든요. 살짝 타이트하게 조이는 느낌이 나는데 그 느낌도 저는 좋더라고요. 그 팩들 중에서는 뭐 세네 시간 정도 걸리거나 아예 뭐 자고 일어났을 때 떼어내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냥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떼어내면 되니까 시간적으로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 타이트해지는 느낌이 있다가 탁 떼어내잖아요. 근데 그때 이 겉에 있는 각질들이나 피지들이 흡착이 돼서 좀 같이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래서 피부도 좀 맨드르름한 느낌이 들어서 그것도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물광 표현이 대박 예뻐요. 피부 자체가 되게 건강하고 좀 탱탱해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요거는 아예 그냥 기획 세트로 이 팩만 오는 게 아니라 브러쉬까지 같이 오거든요. 손에 묻힐 필요도 없어서 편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올영세일 때 꼭 기획 세트로 get해보세요. 세 번째는 클렌저예요. 짠! 이 콜라겐 팩이랑 시너지템으로 너무 좋은 비건이펙트의 그린 청보리 수분 젤 클렌저인데요. 약산성이라서 순해서 좋은 것도 있었고 비건 제품이라 좋은 것도 있었는데 이 키포인트가 요철 순삭이더라고요. 피부 속에 있는 노폐물이나 각질들을 좀 정리를 해주고 요철 케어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젤 클렌저예요. 그러니까 이게 시너지가 좋은 게 우리가 물광을 올리기 전에는 이런 노폐물 각질 관리들을 먼저 해줘야 피부가 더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사용을 해봤는데 여기에 사 세대 필링 성분이라고 하는 라하가 또 같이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각질 피지는 녹여주고 수분은 채워주고, 그러니까 물광 표현을 좋아하는 저는 그렇게 케어를 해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제형은 이렇게 쫀쫀한 젤 제형인데 물을 묻혀서 거품을 충분히 내준 후에 사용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거품으로 얼굴을 부드럽게 러빙해주고 세안하면 피부에 건조함 없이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악건성이다 보니까 세안 후에 막 바로 미스트 뿌려주거나 토너를 발라주지 않으면 원래는 되게 당기는 타입이거든요. 근데 이 젤 클렌저 사용하고 조금 있어 봤는데 그렇게 당기지 않더라고요. 수분 공급감도 좀 느껴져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시너지템으로 좋아서 같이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브이티의 피디알엔 에센스 백이에요. 제가 이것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어, 제가 브이티 제품은 이 에센스도 있고 크림도 있고 미스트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아 진짜 에스 이거는 너무 유명해서 아마 많이들 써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쇼츠 중에서 속광 블러셔 표현하는 걸로 좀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걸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용하는 블러셔 중에서 광이 안 나는 크림 타입의 블러셔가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 속광 블러셔들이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집에 있는 블러셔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한데 이 에센스는 그냥 발라줘도 광 표현이 미친 듯이 예뻐요. 근데 이 크림 블러셔랑 활용하는 방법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매드피치의 크림 블러셔인데 크림 블러셔이기는 하지만 어, 보송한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크림이거든요. 근데 요거를 손에 좀 충분히 덜어두고 피디알엔 에센스를 한 펌프 이렇게 올려주세요. 요런 핑거 퍼프에 피디알엔 에센스를 먼저 묻혀주면서 요 크림 블러셔를 쓱 가지고 와요. 이렇게 스르르르 지나가지고 저는 귀찮을 때는 이렇게 할 때도 있어요. 이렇게 손에다가 피디알엔 에센스를 덜어준 다음에 퍼프에 그냥 묻히고 바로 위로 크림 블러셔에 묻히는 거예요. 그 상태로 해서 이렇게 올려줘도 잘 되거든요. 이렇게 속광 블러셔 표현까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 무광 크림 블러셔가 있으면 이렇게 같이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고, 블러셔 안 하셔도 그냥 이 자체만 사용해 보셔도 피부가 진짜 예뻐 보여요. 아직도 안 써보신 분들은 꼭 써보세요. 다음 제품은 짠! 에스네이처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이에요. 이 스쿠알란 수분크림이라는 키포인트가 너무 중요하거든요. 우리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악건성, 건성 타입도 있지만 수부지 타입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수부지 타입이 어, 사실은 원래 지성이 아니라 수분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그 부분만 유분이 확 올라와서 수부지 타입이 되는 거거든요. 되게 우리 피부가 똑똑한 게, 아, 내 피부가 막 수분이 부족해, 막 건조해 라는 걸 느끼면 어 그래? 그러면 어, 유분이 부족한가 보다. 유분을 더 만들어줄게 해가지고 유분이 팍팍팍 이렇게 올라오네. 굉장히 똑똑하면서도 멍청한 <laughs> 어, 좀 그런 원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속건조가 심한 부분은 오히려 유분이 스라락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 우리 피지랑 굉장히 유사한 그런 성분을 발라주면 아, 유분이 어느 정도 있구나 하고 착각을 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성분이 바로 두 가지, 호호바 그리고 스쿠알란 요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에센스나 앰플이나 호호바 오일을 좀 섞어서 사용을 하는 경우도 되게 많고, 이 수분크림 자체를 스쿠알란 성분이 들어간 걸로 쓰기도 하거든요. 제가 이 라인은 앰플도 진짜 잘 썼었어요. 근데 이 수분크림은 재구매 재구매를 하면서 계속 쓰게 되는 게 화잘먹 크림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정말 라이트하게 수분감을 채워주기에 너무 좋아요. 지성, 수부지 분들은 이것까지만 바르시고 선크림 바르고 쿠션이나 뭐 베이스 올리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근데 건성, 악건성 타입이신 분들은 이 위에 그래도 보습감이 더 있는 혹은 영양감이 있는 크림을 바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정말 이렇게 피부에 사르르 가볍게 올라가는 수분크림 제형이에요. 너무 크리미하지도 않고 너무 물컹한 젤 타입도 아닌 끈적임이 없고 산뜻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딱 수분감만 채워주는데 충실하면서 스쿠알란 성분으로 피지 조절 케어까지 가능한 그런 화잘먹 수분크림이에요. 다음 제품은 샤이샤이샤이의 리포좀 리페어 밀키크림이에요. 이건 사실 제가 이 전 영상에서 최근에 보여드려서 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계속 잘 쓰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laughs> 또 추천템으로 가지고 오기도 했고, 자세한 특징들은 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 영상 참고를 해보시고요. 제가 수정 화장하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거 여러분들이 음, 가지고 다니시면서 만약에 이렇게 좀 들뜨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왕면봉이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평소에는 그냥 손으로 바르는 걸 좋아하고 어, 내가 만약에 좀 수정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요거를 이 면봉에다가 충분히 좀 묻혀줘요. 이렇게 끝쪽에다가 묻혀줘요. 왕면봉 없으면 그냥 일반 면봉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요거를 들뜬 부분 위주로 이렇게 조금 위에 베이스를 밀어주듯이 보습감을 채워줍니다. 저는 보통 이 코 밑에 쪽이 좀 잘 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베이스가 이렇게 묻어나거든요. 그러면서 이 크림으로 보습감은 또 같이 채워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dirty하게 좀 올라온 부분을 <laughs> 밀어내주세요. 그 다음에 쿠션을 얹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수정 화장하기에도 되게 좋고 피부 표현도 예뻐 보이거든요. 이렇게 톡톡톡톡 가볍게 올려주면 진짜 깔끔하게 딱 수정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수분감 플러스 보습감, 진정까지 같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크림이어서 그냥 한마디로 휘뚜루 마뚜루 화잘먹 크림. 자, 드디어 마지막 제품인데요. 바로 토코보의 비타 글레이즈드 립 마스크예요. 이 제품은 제가 처음 쓰게 된 그 간증 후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정말 피부 온몸이 다 악건조가 심하거든요. 얼굴뿐만이 아니라 바디 전체, 입술까지도 완전 건조함이 심해요. 정말 그냥 각질 파티에 입술 막 메마르고 건조함이 되게 심한데 제가 올리브영에 립 신상 제품을 테스트를 여러 개를 해보려고 갔어요. 근데 입술 상태가 이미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뭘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어. 내 입술이 그냥 가뭄이 들었어. 그래서 립밤을 그때 안 챙겨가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테스터 제품들이 보통 스틱 타입은 없잖아요. 근데 이게 테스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떠가지고 입술 위에 완전 두둑하게 올려두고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있다가 화장솜으로 닦아냈거든요. 근데 입술이 진짜 맨도로롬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각질이 좀 굳어있던 게 좀 빠르게 순삭 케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케어를 하고 신상 립에다 이 립 마스크까지 한 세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는 자기 전 필수템이에요. 립 마스크들도 되게 여러 가지 써봤거든요. 에뛰드의 진저 슈가 그 마스크도 있잖아요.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 좀 안 맞더라고요. 너무 끈적끈적해요. 저는 끈적한 거는 불편해서 싫어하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끈적하지도 않고 라이트하지도 않고 딱 자는 동안에도 립 케어를 편안하게 잘 해주기도 하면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놨을 때도 빠르게 각질 케어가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립 마스크 유목민이시라면 추천을 드려요. 립밤은 아니에요. 립밤보다는 당연히 무겁지만 립 마스크 중에서는 사용감도 괜찮고 이 각질 케어 효과가 굉장히 좀 빠르게 잡힐 수 있어서 추천드릴게요. 짜자잔!
이렇게 해서 물광 관리템, 추천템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오늘 뭐 얼굴 전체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라인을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좀 궁금하다 하시는 게 있으면 올영세일 기간에 구매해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는 색조와 뷰티 툴 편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